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서 26장이 되겠습니다. 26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욥기 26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그 다음 절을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욥기 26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지혜 없는 영혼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네게서 나왔느냐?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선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으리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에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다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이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아멘. 하나님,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위대하심을 더욱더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목회학 석사를 마치고 이제 신학 석사를 이제 또 공부하러 이제 시카고에 갔었습니다. 그때 이제 가가지고 신약 성경을 이제 전공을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요. 신학대학원에 해리스라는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coughs> 근데 이분이 성서 헬라어에 관해서는 세계의 최고 권위자 중에 한 분이셨어요. 이분 이름만 되면은 전부 다 아는 그런 권위자이셨는데, 영어 성경 그 번역위원회에서도 영어 성경을 만들고 그럴 때 이분의 의견을 막 존중하고 이렇게 듣는다는 그런 이야기를 다른 교수님을 통해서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교수님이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학자들이 모여가지고 어떠한 단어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번역하면 좋을까, 해석하면 좋을까 막 의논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막 의논을 하고 있는데 결말이 안 난대요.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나 하고 있는데 이 해리스란 교수님 딱 앉아 계시는데 나중에 물어본대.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이분이 한마디 딱 하면 모든 게 다 결정이 난대요. 다 끝나고 알겠습니다 하고서 그렇게 따라가는 그런 식으로 약간 과장도 들어갔겠지만은 어떤 교수님, 이분도 굉장히 은퇴하시고 유명하신 분이신데 그 해리스 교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언제는 제가 그분 밑에서 공부하고 있었는데 한번 그분 사무실을 찾아갔어요. 찾아가가지고 질문이 있어가지고 너무 궁금해서 찾아갔었는데, 찾아가서 제가 아마 이렇게 비슷한 말을 하면서 질문을 드렸던 것 같아요. 교수님은 성서 언어에 대해서 세계적인 권위자이시기 때문에 내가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분이 저를 가만히 이렇게 보시더니, 내가 권위자인 거는 잘 모르겠는데 난 그저 성경을 공부하는 학습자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그분의 얼굴을 봤었는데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었어요. 그냥 듣기 좋으라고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 그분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겸손해 하시는 것을 제가 봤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을 많이 존경하고 있었는데 더욱더 존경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도 더욱더 겸손해지게 되었는데, 신학 해석학을 그때 공부한다고 하면서 스스로 간간히 그럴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많이 알고 있다. <laughs> 성경에 대해서 성경 해석학을 좀 많이 알고 있다라고 생각한 때도 있었던 것 같았는데, 이런 분 앞에서 이분이 나는 학습자이고 아직도 공부하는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하신 그분 앞에서 딱 있다 보니까 아이고 내가 너무나 더욱더 겸손해져야겠구나 하는 그런 것을 깨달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욥기 26장을 우리가 보기를 원하는데요. 26장, 25장, 26장을 또 이해하기 위해서는 25장을 또 우리가 봐야 합니다. 근데 이 25장과 26장을 보게 되면은 빌닷하고 욥이 서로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고서 말을 합니다. 둘 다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많은 지식과 지혜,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지혜가 다른 모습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는데요. 우리 이 대화를 통해서 누가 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또 많은 지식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은 어떠한지 한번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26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25장, 오늘 말씀 이제 방송되는 게 화요일 날 방송되는 말씀인데요. 근데 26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25장을 우리가 봐야 되는데요. 이 25장은 매우 짧습니다. 욥기서에서 가장 짧은 장이 25장이 되겠는데요. 이 25장을 통해서 빌닷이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하신 분이네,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네 라고 설명을 하는 것이 자신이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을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요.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으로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는 분이시다. 또 3절에 보니까 그가 거느리는 천사 군대를 누가 셀 수가 있겠는가? 그가 비추는 빛을 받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는가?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5절에 보면은 그의 눈에는 달도 별도 밝지 못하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위엄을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25장을 보게 되면요. 우리가 또 무엇을 보냐면 이 빌닷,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었는데 그 많이 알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그 지식을 어떻게 보면 남을 질책하는 데 사용을 합니다. 4절을 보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 앞에서 어찌 사람이 의롭다 할 수가 있겠는가? 6절을 보니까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자는 더욱더 그러하다라고서 말을 합니다. 여기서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사람은 누구를 의미하냐면 욥을 의미하는 거죠. 욥에게 당신은 구더기 같은 사람이다, 벌레 같은 사람이다 라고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욥이 구더기 같고 벌레 같으면 자신은 사람이란 얘기죠. <laughs> 자신은 사람인데 하나님을 이렇게 많이 알고 있는 나는 사람이고 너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으니 너는 구더기 같고 벌레 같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 빌닷이 많이 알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이러한 지식을 남을 내려다보면서 질책하는 데 사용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빌닷의 말을 듣고 있었던 욥이 이제 26장에 가서 입을 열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런 말을 합니다. 2절을 보니까 약간 풍자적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이제 자신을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2절을 보니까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자신은 힘이 없고 기력도 없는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거기서 그렇게 말을 하면서 뭐라고 말을 합니까? 하지만 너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너는 나에게 아무런 힘도 되어주지를 못하는구나. 나에게 아무런 기력도 주지 못하고 있구나 라면서 아쉬운 마음을 전합니다. 그러면서 3절에 보니까 지혜 없는 자를 참 너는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고 있구나. 자신이 지혜 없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거죠. 욥은 나는 지혜가 없는데 지혜가 많다고 지식이 많다고 하는 너는 나에게 전혀 지혜와 지식을 주지를 못하고 있구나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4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너는 누구의 정신을 받아서 영감을 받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누구의 영감을 받아서 이런 말을 나에게 하고 있느냐라고 합니다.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이런 말을 하고 있다면 분명히 네가 하는 말들이 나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용기를 주었을 텐데 도움을 주었을 텐데 전혀 그러지 않고 있으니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고 욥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욥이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 빌닷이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으니 욥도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하신 분이시네 라고서 말을 하는데요. 5절과 6절을 보게 되면 간단히 표현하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망 위에서 군림하시면서 모든 것을 다 지켜보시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을 합니다. 7절에는 우주와 지구 위에서 군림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네 라고 말을 합니다. 8절과 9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구름 위에 계시고 또 빛과 어둠 위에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면서 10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11절에 보니까 그가 꾸짖으신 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게 될 것이다. 이게 굉장히 시적인 표현입니다. 참 멋있게 이거를 표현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 욥이 말하고 있는 하늘 기둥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이게 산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산이 하늘을 받치고 있다라고서 시적으로 욥이 표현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한마디에 이 하늘을 받치고 있는 이 산들도 다 흔들린다. 하나님은 그렇게 위대하신 분이시다라고서 말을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고, 12절입니다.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한번 후하시면 하늘이 다 맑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손으로 툭 쳐서 뱀을 무찌르신다. 사탄을 무찌르시는 분이시다 라면서 13절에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무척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욥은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세 친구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하는데, 욥은 이 세 친구들보다도 더욱더 상세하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최소한 이 세 친구들만큼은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세 친구들하고 하나님을 많이 알고 있었던 이 세 친구들하고 욥의 이 지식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그들의 모습이 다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세 친구들은 스스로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욥은 잘 모르고 있으니까 우리가 욥을 가르쳐야 돼 라고 하면서 생각을 하면서 욥에게 설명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욥을 낮게 보고 욥은 모른다고 하고 욥을 책망하고 비난하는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가르치고 그렇게 사용하고 있었다는 것이, 내가 이렇게 많이 하니까 너는 모르니까 너는 이렇게 좀 배워야 해 하면서 그렇게 하는 그러한 친구들의 모습을 봅니다. 근데 반면에 욥의 모습 14절 있는 모습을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요. 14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욥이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욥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말하면서 한마디 딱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요. 보라, 이런 것들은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우주 위에서 모든 것을, 세상에 창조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고 군림하고 계시는 걸 다 알고 있고 보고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뭐라 그러냐면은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네. 우리가 그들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누가 감히 그의 큰 능력을 다 이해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세계를 보고 계시고 군림하고 계시고 지배하고 계시는 것 다 알지만은 욥이 고백을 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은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한 부분일 뿐이네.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많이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가지만은 내가 들은 하나님의 음성은 조그만 숨소리, 조그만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네. 하나님의 그 크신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그 많은 음성을 나는 아직도 많이 듣지 못하고 있네 라면서 겸손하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말을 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누가 다 이해할 수 있겠는가? 위대하신 하나님을 누가 다 알 수가 있겠는가? 한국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라는 말이 있는데 욥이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많이 알아갈수록 더욱더 욥은 겸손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욥이 가지고 있었던 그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욥으로 하여금 어떻게 하고 있었냐면은 하나님을 예배하게끔 인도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누구는 하나님을 많이 안다고 하면서 남을 책망하는데 그 지식을 사용을 하는데, 누구는 하나님을 많이 알게 되니까 오히려 하나님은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네, 누가 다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예배하는데 그 지식이 사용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될수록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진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망을 갖습니다. 이런 바람을 갖습니다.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진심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때 우리가 좀 더욱더 겸손해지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진심으로 전심으로 찬양하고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하나님을 좀 더 올바르게 바르게 예배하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지금 하나님 앞에서 나와서 지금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